샬롬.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, 자, 지난 한 주간 저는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했을 것을 믿습니다. 자, 주님이 함께 한다는 그 말이 실질적으로 주님이 어떻게 보인다는 그것이 아니라 이 시대에 우리 주님이 말씀으로 함께 하셔요. 우리가 매일 성경을 묵상함을 통해, 그리고 매 순간 주시는 여호수아 1장 7절의 말씀을 읊조리는 가운데 하나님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고 동행한 줄 믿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오늘 매일 성경 여러분 또 살펴보셔야 돼요. 자, 우리 여호수아 10장의 말씀이 마무리되는데 29절 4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그 백성을 통해 가나안 땅에 있는 지명을 정복해 갑니다. 자, 오늘은 남쪽에 있는 지명인 립나와 라기스와 게셀과 에글론과 헤브론과 드빌을 정복하는데 똑같은 방법이 반복되면서 정복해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자, 여러분 기억나시죠? 이스라엘 백성의 승리의 공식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, 상대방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붙이셔요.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은 순종하고 나갈 때 승리케 합니다. 자, 오늘 주어지는 그 지명을 정복할 때마다 똑같은 방법이 계속 반복이 돼요. 자, 모든 사람이 알기 쉽게 우리가 정복해야 할 그 땅은 순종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붙이시고 승리해 주시는 것을 너무나도 정확하게 보여주십니다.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 10장 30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 손에 붙이신지라. 혹은 오늘 성경 말씀 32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라기스라는 그곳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신지라. 이스라엘 백성이 철저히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다 붙이시고 승리케 하시는 줄 믿습니다. 그래서 2025년 어느덧 우리 1월의 절반을 <laughs> 지나가고 있는데요. 우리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, 주어진 시간 안에 저는 여러분들이 승리하기 원합니다. 여러분의 뜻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그 뜻에 순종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승리를 우리에게 주실 것을 믿습니다. 아멘.